이것을 확인해야 처음 잠자리를 허락합니다. 중년의 나이에 아직도 이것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더 이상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불혹의 나이를 이미 훨씬 넘었음에도 아직까지도 유독 여자 앞에만 다가서면 어쩔 줄 몰라 하는 중년 남자들이 있습니다. 특히 속궁합 한번 맞춰보고 싶은 마음 굴뚝 같은데 그 여자의 마음을 도통 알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굴뚝 같다는 게 계속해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 같은 지속적인 마음인데 이것도 모르고 계속 애태우며 살아간다는 건 생각만 해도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어떻게 리드해야 이 여자가 나와 처음 잠자리를 하게 되는지, 나의 무엇을 보고 허락하게 되는지에 대한 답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만 잘 보신다면 이제껏 내가 이걸 몰라 엉뚱한 곳에 돈과 시간을 허비했었구나 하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되고, 여자들이 왜 줄듯 말듯 하다가 유독 나에게만 주지 않았는지 명확하게 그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여자가 나와 처음 사랑을 나눌 생각을 갖게 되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천명을 넘어 세상의 흐름을 알아가다 보면 대부분의 남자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돈이면 다 되고 대부분 돈이면 그것도 쉽게 허락한다고들 말합니다. 항상 부수적으로 딸려오는 말이 여자는 잘생기면 다 되고 대부분 잘생기면 쉽게 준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두 가지에 해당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지 않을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주변에는 돈이 별로 없고 딱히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유독 여자와 잘 되는 남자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돈과 얼굴을 제외한 보편적인 상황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여자가 나에게 처음 사랑을 허락하게 만들 수 있는 걸까요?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게 되면 남자의 외모는 세월의 흐름 속에 대부분 흐려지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가끔 TV를 보다가 한때 잘 나갔었던 연예인의 몰라보게 흘러내린 얼굴을 보고 아차 싶기도 하지만 세월이라는 시간은 세상 모든 사람 앞에 정말 평등하구나 라는 사실을 새삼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중년 이후가 되었다고 해서 여자들이 남자의 얼굴을 전혀 보지 않는 게 아닙니다. 중년의 여자도 남자의 얼굴 물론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때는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따지기보다는 그 나이대의 동년배에 비해 좀 더 어려 보이는 얼굴에 비중을 둡니다. 속칭 동안으로 보이는 얼굴을 선호하게 됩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남자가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다는 일종의 방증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추레한 행색에 잘생긴 남자보다는 깔끔하게 가꾸어진 헤어나 옷차림 함께 다닐 때 부끄럽지 않을 정도의 스타일링이 된 남자를 더 선호하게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 남자가 여자를 만나기 전 자신만의 아우라를 가진 향수는 반드시 세팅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첫 대면에서 남자는 무조건 이 정도는 해주어야 여자가 먼저 선을 그지 않습니다.
초면에 상대에게 전해지는 나의 스타일링은 반드시 초도효과라는 심리적 어드밴티지를 얻게 됩니다. 초도효과의 대표적인 장면을 예를 들면 영화관상의 수양대군 등장신을 들 수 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이나 걸음걸이에서 지배력 있는 이미지가 강력히 부각되고 관객이 수양대군을 첫 대면했을 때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 그 모습이 긍정적으로 느껴졌다면 관객은 오히려 그를 이해하려 애쓰거나 동점심을 가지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첫 등장에서 추레한 모습에 어수룩한 행보를 보였다면 이후에 잔혹하고 비열한 행동은 더더욱 비판적인 시각으로 부각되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남자는 여자를 만날 때 1차적인 외적 어필이 되지 않아 여자는 먼저 선을 긋고 대하기 때문에 그 이후 나의 내면적 성향이나 매력을 어필하기가 힘들거나 아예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여자가 남자에게 처음 잠자리를 허락할 땐 반드시 남자의 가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절대로 자신보다 가치가 낮아 보이는 남자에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반대 개념으로 잘생기고 돈 많으면 끝이라는 말을 풀어 해석해보면 육안으로 바로 알 수 있는 외모와 경제력이라는 두 가지의 가치가 이미 쉽게 증명됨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 경쟁력 없는 남자들이 특히나 이 두 가지에 매몰되어 항상 자신의 신세 타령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 가치라는 것은 돈과 얼굴이 가장 접근성이 쉽다는 것이 반드시 그것이어야만 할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돈과 얼굴이 안 되면 무조건 단 한 가지라도 여자가 보았을 때 가치가 높아 보이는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게 또래보다 동안으로 보이는 얼굴이든지 전체적으로 세련돼 보이는 스타일이든지 자기관리가 잘 되어 보이는 균형 있는 바디라인이든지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라든지 어떠한 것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반드시 단 한 가지는 여자가 남자를 보았을 때 자신보다 가치가 높다라고 자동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져야 합니다. 내가 정말 가진 게 하나도 없다면 최소한 여자를 만났을 때 여유 있는 태도를 보일 줄 알아야 합니다. 이때 반듯한 옷차림은 필수입니다. 대부분 여유 있는 행동은 자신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나 상위 레벨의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입니다. 초면에 아무리 여자가 이쁘더라도 거기에 취해 내 감정을 몰입하거나 빼앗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길 가다 우연히 산책 나온 강아지를 만났을 때 산책 나왔어 라고 물어볼 수 있을 정도의 한없이 여유 있는 미소로 대화를 건넬 줄 알아야 합니다. 약자인 반려동물에 대해 배려할 줄 알고 반가이 건네는 인사 한마디에서도 여자는 이 남자가 가진 따뜻한 마음과 여유 있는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조급함 없는 여유 있는 남자의 행동에서 서서히 이 남자를 가치가 높은 상남자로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가 대부분 여자에게 올인했음에도 호구 취급받게 되는 이유는 매번 여자 앞에서 너무 반했다는 듯 흔해 빠진 칭찬을 남발하며 어쩔 줄 몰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그 많은 여자들이 내가 그렇게 잘해줬음에도 유독 나에게만 주지 않았던 이유는 여기서 말하는 가치의 문턱을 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남자의 잠자리 기준이 오롯이 여자의 외모인 것과 마찬가지로 여자도 오롯이 남자의 가치에 기준을 둡니다. 결국 남자가 소개팅하러 나간 자리에 못생긴 여자가 앉아있는 것은 여자가 볼 때 가치가 낮은 남자와 하루 종일 소개팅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남자가 못생긴 여자와 잠자리를 할 수 없듯이 여자는 가치가 낮아 보이는 남자와 절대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여자가 남자에게 반드시 끌림을 갖게 되는 본질은 남자의 여유입니다. 만약에 남자가 어떤 여자와 선을 본다고라고 가정했을 때 여자가 처음부터 부산스럽게 말하거나 물컵을 계속 들었다 놨다 하며 남자와 대화를 할 때 빵이 뚫어지듯 쳐다보며 말하면 과연 여자에게 끌림이 느껴질까요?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자가 단아한 모습으로 느릿하게 남자를 바라보며 나긋나긋하게 말하면 남자는 확실히 이성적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나보다 여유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이 긴장하거나 다급한 상태에 처했을 때 통상적인 흥분 없이 차분하게 여유를 보이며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상대보다 여유 있어 보이는 그 바이브에서 무언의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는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상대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상대방 여자에게 열을 여유가 없는 남자가 있고 돈이 없는데도 상대방 여자에게 되게 여유 있게 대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결국 여자는 돈이 많은 나한테 여유 없어 보이는 남자에게 끌리는 게 아니라 돈이 없지만 나를 여유 있게 대하는 그 남자에게 이상하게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당연히 돈이 있어야 여유도 가질 수 있게 되는데 굳이 따지자면 돈이 반드시 있어야 여유가 생기고 끌림이 있는 게 100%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오늘 영상을 잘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잘 알게 되셨을 겁니다. 언제 어디서든 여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여러분 자신만의 여유 있는 아이덴티티를 항상 쌓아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자는 무조건 남자의 이것을 확인해야 처음 잠자리를 허락합니다. 중년의 나이에 아직도 이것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더 이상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불혹의 나이를 이미 훨씬 넘었음에도 아직까지도 유독 여자 앞에만 다가서면 어쩔 줄 몰라 하는 중년 남자들이 있습니다.
특히 속궁합 한번 맞춰보고 싶은 마음 굴뚝 같은데 그 여자의 마음을 도통 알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굴뚝 같다는 게 계속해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 같은 지속적인 마음인데 이것도 모르고 계속 애태우며 살아간다는 건 생각만 해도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어떻게 리드해야 이 여자가 나와 처음 잠자리를 하게 되는지, 나의 무엇을 보고 허락하게 되는지에 대한 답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만 잘 보신다면 이제껏 내가 이걸 몰라 엉뚱한 곳에 돈과 시간을 허비했었구나 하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되고, 여자들이 왜 줄듯 말듯 하다가 유독 나에게만 주지 않았는지 명확하게 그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여자가 나와 처음 사랑을 나눌 생각을 갖게 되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천명을 넘어 세상의 흐름을 알아가다 보면 대부분의 남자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돈이면 다 되고 대부분 돈이면 그것도 쉽게 허락한다고들 말합니다. 항상 부수적으로 딸려오는 말이 여자는 잘생기면 다 되고 대부분 잘생기면 쉽게 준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두 가지에 해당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지 않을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주변에는 돈이 별로 없고 딱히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유독 여자와 잘 되는 남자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돈과 얼굴을 제외한 보편적인 상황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여자가 나에게 처음 사랑을 허락하게 만들 수 있는 걸까요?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게 되면 남자의 외모는 세월의 흐름 속에 대부분 흐려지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가끔 TV를 보다가 한때 잘 나갔었던 연예인의 몰라보게 흘러내린 얼굴을 보고 아차 싶기도 하지만 세월이라는 시간은 세상 모든 사람 앞에 정말 평등하구나 라는 사실을 새삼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중년 이후가 되었다고 해서 여자들이 남자의 얼굴을 전혀 보지 않는 게 아닙니다. 중년의 여자도 남자의 얼굴 물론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때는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따지기보다는 그 나이대의 동년배에 비해 좀 더 어려 보이는 얼굴에 비중을 둡니다. 속칭 동안으로 보이는 얼굴을 선호하게 됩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남자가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다는 일종의 방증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추레한 행색의 잘생긴 남자보다는 깔끔하게 가꾸어진 헤어나 옷차림 함께 다닐 때 부끄럽지 않을 정도의 스타일링이 된 남자를 더 선호하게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 남자가 여자를 만나기 전 자신만의 아우라를 가진 향수는 반드시 세팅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첫 대면에서 남자는 무조건 이 정도는 해주어야 여자가 먼저 선을 그지 않습니다.
초면에 상대에게 전해지는 나의 스타일링은 반드시 초두효과라는 심리적 어드밴티지를 얻게 됩니다. 초두효과의 대표적인 장면을 예를 들면 영화관상의 수양대군 등장신을 들 수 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이나 걸음걸이에서 지배력 있는 이미지가 강력히 부각되고 관객이 수양대군을 첫 대면했을 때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 그 모습이 긍정적으로 느껴졌다면 관객은 오히려 그를 이해하려 애쓰거나 동점심을 가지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첫 등장에서 추레한 모습에 어수룩한 행보를 보였다면 이후에 잔혹하고 비열한 행동은 더더욱 비판적인 시각으로 부각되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남자는 여자를 만날 때 1차적인 외적 어필이 되지 않아 여자는 먼저 선을 긋고 대하기 때문에 그 이후 나의 내면적 성향이나 매력을 어필하기가 힘들거나 아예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여자가 남자에게 처음 잠자리를 허락할 땐 반드시 남자의 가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절대로 자신보다 가치가 낮아 보이는 남자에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반대 개념으로 잘생기고 돈 많으면 끝이라는 말을 풀어 해석해보면 육안으로 바로 알 수 있는 외모와 경제력이라는 두 가지의 가치가 이미 쉽게 증명됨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 경쟁력 없는 남자들이 특히나 이 두 가지에 매몰되어 항상 자신의 신세 타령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 가치라는 것은 돈과 얼굴이 가장 접근성이 쉽다는 것이 반드시 그것이어야만 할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돈과 얼굴이 안 되면 무조건 단 한 가지라도 여자가 보았을 때 가치가 높아 보이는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게 또래보다 동안으로 보이는 얼굴이든지 전체적으로 세련돼 보이는 스타일이든지 자기관리가 잘 되어 보이는 균형 있는 바디라인이든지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라든지 어떠한 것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반드시 단 한 가지는 여자가 남자를 보았을 때 자신보다 가치가 높다라고 자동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져야 합니다. 내가 정말 가진 게 하나도 없다면 최소한 여자를 만났을 때 여유 있는 태도를 보일 줄 알아야 합니다. 이때 반듯한 옷차림은 필수입니다. 대부분 여유 있는 행동은 자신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나 상위 레벨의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입니다. 초면에 아무리 여자가 이쁘더라도 거기에 취해 내 감정을 몰입하거나 빼앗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길 가다 우연히 산책 나온 강아지를 만났을 때 산책 나왔어 라고 물어볼 수 있을 정도의 한없이 여유 있는 미소로 대화를 건넬 줄 알아야 합니다. 약자인 반려동물에 대해 배려할 줄 알고 반가이 건네는 인사 한마디에서도 여자는 이 남자가 가진 따뜻한 마음과 여유 있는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조급함 없는 여유 있는 남자의 행동에서 서서히 이 남자를 가치가 높은 상남자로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가 대부분 여자에게 올인했음에도 호구 취급받게 되는 이유는 매번 여자 앞에서 너무 반했다는 듯 흔해 빠진 칭찬을 남발하며 어쩔 줄 몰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그 많은 여자들이 내가 그렇게 잘해줬음에도 유독 나에게만 주지 않았던 이유는 여기서 말하는 가치의 문턱을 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남자의 잠자리 기준이 오롯이 여자의 외모인 것과 마찬가지로 여자도 오롯이 남자의 가치에 기준을 둡니다. 결국 남자가 소개팅하러 나간 자리에 못생긴 여자가 앉아있는 것은 여자가 볼 때 가치가 낮은 남자와 하루 종일 소개팅을 하는 것입니다.